월요새벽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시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삼십일 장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삼십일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삼십일 장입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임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 죄 지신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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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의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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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아멘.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이십칠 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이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지 보지 못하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라.
그 한 사람이 글로바라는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니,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혔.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 어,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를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고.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하시니.
이십칠 절 함께 하겠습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예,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아멘. 부활하신 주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렸느냐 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옆에 계신 주님을 뵙기도 하고 또 알지 못하기도 하는 것이 믿음의 신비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이 예루살렘에 전해졌습니다. 여인들의 소식을 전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이 말을 허탄한 말로 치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각자의 삶의 장소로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흐름의 대표적 기록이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 제자 중 한 사람이 글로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엠마오로 갈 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들과 동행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영적인 눈이 가려져서 부활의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 두 제자가 길을 걸어가면서 자신들의 스승이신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슬픈 마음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이에 글로바가 당신 예루살렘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라고 되물었고, 예수님께서 무슨 일이냐고 묻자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형을 시켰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인들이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의 무덤에 갔는데 무덤이 비어져 있었고 천사들이 주님께서 살아나셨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았음을 증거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은 보지 못했기에 이것은 사실이 아닐 것이라 의심하고 있는 자, 자신들의 마음을 바로 표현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들을 책망하면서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구약 성서의 증거들을 자세하게 설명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글로바와 한 제자의 모습이 마치 우리의 모습과 흡사함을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옆에 계시는데 믿음의 영안이 열리지 않아서 알아보지 못하는 우매함이 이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일하게 오늘 우리에게도 이 모습은 그대로 드러납니다. 믿음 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믿음의 눈을 떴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의 문제임을 알 수 있는 대목이기 때문입니다. 영적 감각이 살아있는 자와 또 그렇지 못한 자의 삶의 스타일은 완전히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중요한 싸움은 영감을 키워나가는 것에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십오 절에 마음이 더디 믿는 자들이여 라는 말씀에 많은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믿음이 없기에 우리의 성향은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는 성향이 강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더디 믿기에 부활의 주님을 보지 못했던 두 제자의 모습 앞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도 이와 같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잠기게 됩니다. 마음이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하면 우리는 말씀의 역사를 믿지 않습니다. 성경을 그토록 많이 읽어도 결국 믿음의 세계를 깊이 체험하지 못하면 말씀의 역사를 부인하는 꼴이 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종교생활은 잘합니다. 그러나 이 종교생활을 보면 세상적인 관점과 자신의 지성의 한계를 가진 입장에서 모든 것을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어디 주님께서 종교생활이나 지성의 한계에 갇힌, 갇혀 계신 분이십니까? 마음에, 마음이 더디 믿으면 우리는 형식적인 종교생활 속에서 말씀의 참된 역사를 맛보지 못합니다. 기도를 해도 형식적이요, 예배를 드려도 형식에 갇혀서 원래 그런 것이지 뭐 라고 말하는 것에서 끝나 버립니다. 성경의 말씀은 옛날 이야기의 한 대목으로 우리의 교양을 위해서 혹은 마음의 위로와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깨달음만 얻으면 족하다는 입장을 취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깨어나면 이런 태도의 종교생활이 얼마나 답답한지를 알게 됩니다. 마음이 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형식을 뛰어넘어서 기도의 세계와 예배의 세계로 들어서며 그 안에서 참된 말씀이신 부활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코람데오 임재의 역사는 우리의 마음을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의 영감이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라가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성령 안에서 우리 자신이 더 거룩한 영혼을 형성시켜갈 때 가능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프랑스와 까생기나 트레베리는 다음과 같은 설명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녁 산들 바람 속에 머물 때, 즉 성령께서 불어와 주십사 간청할 때 이 성령은 바람이요 동시에 샘이시다. 그리고 우리 편에서도 해야 할 노력을 다할 때 그때라야만 꽃을 피울 것이다. 정원사가 정원을 애써 가꾸지 않는다면 어떻게 자음들이 꽃 피어난 것을 볼 수 있으랴. 이렇게 말합니다. 프랑스와의 말처럼 우리 자신이 성령에 민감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도 성령 안에서 말씀에 집중하며 우리의 영적 의식을 끌어올려고 노력할 때 세미한 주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그제서야 분명하게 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것도 엠마오의 두 제자의 주님과의 번외 대화를 통해서 눈이 밝아지는 것으로 가능했던 것처럼 우리의 영적 눈도 성령 안에서 그렇게 떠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은총이 여러분의 영혼의 눈과 귀에 그대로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마음의 무지를 벗어버리고 영적인 세계의 맛을 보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부르심을 듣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마음이 더디, 더디 믿는 믿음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영감의 세계를 체험하기 시작하게 하시오며 오직 말씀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코람데오 임재 자리에 서게 하시오며 성령의 기름 부음 속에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시며 나라가 하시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감사하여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